세계여행 꿀팁. 끝없는 하얀 대지, 소금 사막 방문. 오 위. 찬데르탈 사막 인도. 찬데르탈 사막은 인도 구자라트주에 위치한 광활한 소금 사막으로 하얀 란커치의 대지라고도 불립니다. 매년 십일월부터 이월까지 열리는 란축제 동안 전통 공연과 문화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사 위. 보네빌 소금 평원 미국 유타주. 미국 유타주의 보네빌 소금 평원은 하얀 대지 위에서 자동차 경주가 열리는 곳으로 유명합니다. 끝없는 소금 벌판에서 광활한 자연을 감상하며 독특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명소입니다. 삼 위. 살라데 아타카마 칠레. 칠레 아타카마 사막에 위치한 이곳은 남미에서 두 번째로 큰 소금 사막입니다. 주변에는 플라밍고 보호구역, 간헐천, 화산, 지대 등이 있어 다양한 자연경관을 함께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이 위. 다나킬 저지대 에티오피아. 다나킬 저지대는 극한 환경 속에서도 형성된 신비로운 소금 평원으로 활화산과 유황, 온천이 함께 있는 독특한 지형입니다. 마치 다른 행성에 온 듯한 풍경이 펼쳐져 있으며 소금 채굴 현장을 직접 볼 수도 있습니다. 일 위. 우유니 소금 사막 볼리비아. 세계에서 가장 큰 소금 사막으로 특히 우기 십이월 삼월에는 하늘을 그대로 반사하는 거울의 대지로 변합니다. 끝없이 펼쳐진 하얀 소금 벌판과 맑은 하늘이 어우러져 초현실적인 풍경을 연출하는 곳입니다.